안녕하세요. 오늘은 근력을 조금 채워볼 수 있는 요가 동작 몇 가지를 함께 하도록 할게요. 먼저 손목부터 풀고 가겠습니다. 양손 깍지를 끼고 그대로 엄지손가락이 나의 몸쪽을 향할 수 있도록 바닥에 대어주세요. 이번에는 엄지손가락을 안쪽으로 돌려서 손끝이 몸쪽을 향하도록 해줄 거예요. 많이 돌아가지 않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가능한 만큼까지만 돌려보세요. 전완근 쪽이 팽팽한 느낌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천천히 손을 풀어주시고 탈탈 빙글빙글 한번 손목 풀어주세요. 자, 이제 테이블 포즈로 갈 겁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이때 검지 중지가 매트 정면을 향하도록 해주시고요. 어깨 기대지 않고 손끝까지 힘을 주셔서 등을 채워오세요. 이제 양 발끝을 세우고 무릎을 이 센티미터 정도만 띄워볼 겁니다. 유지해주세요. 천천히 무릎 바닥으로. 이번에는 한 다리 한 다리 뒤쪽으로 보내셔서 플랭크 포즈를 만들어냅니다. 엉덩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 시선 먼 바닥을 바라보셔서 유지합니다. 천천히 무릎 바닥으로 대어주시고요. 엉덩이를 뒤쪽으로 가져가셔서 아기 자세에서 휴식하세요. 다시 테이블 포즈로 돌아오셔서 양 발끝 세우고 플랭크 포즈. 푸시업 다섯 번 들어가 볼게요. 무릎을 대고 팔꿈치 조여 내려가고 내쉬는 숨에 up, 둘, up, 셋, up, 복부 힘주고 넷, up. 마지막에는 조금 유지를 해볼게요. 셋, 둘, 하나의 가슴과 턱을 내리고 부장가 아사나로 올라옵니다.
가슴을 활짝 펴주시고 쇄골 앞면을 길게 만들어주세요. 양 발끝 세우고 엉덩이를 높게 들어 down dog. 시선 발 사이 바라보시고 호흡을 깊게 유지. 시선을 배꼽으로 옮기시고 등을 둥글게 말아서 플랭크 포즈로 돌아옵니다. 무릎을 대고 짜투랑가, 숨 마시며 부장가 아사나. 전보다 조금 더 깊게 접근해 보세요. 발끝 세우고 down dog. 호흡을 깊게 마시고 깊게 내쉬고 한 번 더 시선 배꼽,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옮겨가며 플랭크. 다음 동작은 사이드 플랭크입니다. 오른손으로 단단히 지지하시고 왼손은 골반을 짚어올게요. 중심 잡히셨다면 손끝을 천장으로. 힘드신 분은 위에 띄어져 있는 대체 동작으로 이어가세요. 천천히 플랭크로 돌아오시고 무릎 바닥 대고 짜투랑가. 마시며 부장가 아사나. 내쉬는 숨 down dog. Wave plank 준비. 무게중심 옮기고 플랭크. 반대쪽으로 사이드 플랭크를 이어갈게요. 중심 잡혔다면 손끝을 천장으로. 골반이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들어 올리는 힘을 유지하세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플랭크, 짜투랑가, 부장가 아사나. 숨 내쉬며 down dog. 한 다리 한 다리 크로스 하셔서 엉덩이를 바닥으로 내릴게요. 나바아사나를 준비합니다. 양 무릎을 세워오시고 양손 엉덩이 뒤쪽을 짚으셔서 상체 살짝 뒤쪽으로 기댈 거예요. 그 상태에서 무릎 구십 도, 양팔 앞으로 나란히 유지하세요. 양발 크로스 하셔서 엉덩이 살짝 띄어냈다가 두 번째 나바아사나.
양발 크로스, 엉덩이 띄었다가 세 번째. 복부에 계속 힘을 주세요. 이번에는 발끝을 천장 쪽으로 무릎을 완전히 펼쳐볼 거예요. 조금 더 힘들어요? 유지해봅니다. 양발 크로스, 엉덩이 띄우고 양손 앞바닥 짚어서 플랭크. 무릎 떼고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부장가 아사나. 숨 내쉬며 down dog. 마지막 동작으로 바카아사나를 한번 해볼게요. 양발 앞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무릎 살짝 굽힌 상태에서 엉덩이를 높게 겨드랑이 쪽에 무릎을 대어주시고요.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옮겨갈 거예요. 생각보다 많이 옮겨가셔야지 발이 뜹니다. 이렇게 발을 띄었다가 붙였다가 반복하시다가 조금 힘이 채워지셨다면 발끝을 떼고 천천히 발 뒤꿈치를 엉덩이 가까이 가져가 볼게요. 조금만 버텨볼게요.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오늘의 근력을 채우는 요가 동작 몇 가지를 함께 해봤는데요. 하루 십 분 투자하셔서 꾸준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나마스테.